아, 야, 배고파.
너 배고파?
야야, 기다려봐. 내가 맛있는 곳 알아뒀어.
진짜? 보자.
어, 뭔데?
어디?
잠깐만, 여기 근처였던 것 같은데?
뭐 파,
맛집이야?
진짜 맛집이야?
뭐 파는 데인데?
술집이야?
음, 이 근처인데.
안주집, 안주 뭔데?
자, 근처인데? 뭐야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야, 여기가 인스타에서 제일 핫한 데야, 제일 핫한 데. 이 소주도 여기가 제일 먼저 나왔어.
오, FLEX!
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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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우와.
와, 야, 이거 진짜 맛있겠다.
야, 이거 맛있겠다. 메뉴가 왜 이렇게 많아?
와.
야, 이거 이거 계, 계란탕, 계란탕. 계란탕? 김치전골.
야야야야야, 그냥 다 시켜.
오.
여기요. 주문할게요.
맛있다, 맛있다.
아, 야, 근데 무슨 안주 파티냐? 안주만 FLEX하면 어떡해. 사장님, 여기 처음처럼 flex도 주세요.
야, 그거 얼마 남았는데? 야, 오늘은 내가 쏜다!
야, 근데 이거 처음처럼 FLEX 술이 다네.